어, 아버지!
아빠 괜찮으세요?
아버지!
눈 좀 떠보세요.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아버지가 숨을 안 쉬고 계신 것 같아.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네, 일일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예, 우리 아빠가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움직임도 없으시고 호흡도 없으세요. 여기 동수원로 이백팔십육 번 길 안전아파트 백일 동 구백사 호인데 빨리 좀 와주세요.
아, 희망구급차, 희망구급차, 심정지 환자 발생, 신속 출동. 신고자분, 구급차는 출동 중이고요. 먼저 환자분이 심정지 상태인지 같이 확인할게요. 환자를 평평한 바닥에 등을 대고 반듯하게 누이세요. 숨을 쉬는지, 가슴이 올라오는지, 코 고는 호흡을 하는지 천천히 머리부터 배까지 눈으로 관찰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움직임도 없으시고 호흡도 없으세요.
그래요? 아버지는 심정지 상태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 신고자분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도와드릴 테니 스피커폰으로 전환하고 저와 함께 심폐소생술을 할게요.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다 달라고 하세요.
영화야, 아파트 일 층에 내려가서 자동심장 충격기 좀 가져다 줄래?
알겠어.
흉부 압박을 실시할 거예요. 윗옷을 열고 가슴을 노출시키세요. 환자분 가슴 옆에 무릎을 꿇고 앉으세요.
한 손바닥을 환자의 가슴뼈 아래쪽 이분의 일 지점에 대고 그 손등 위에 다른 손바닥을 포개어 평행하게 겹쳐 올려놓으세요. 양손바닥의 손꿈치로 약 오 센티미터 깊이로 빠르고 강하게 일 초에 두 번 정도 지면을 향해 수직으로 누를 겁니다. 압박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인공호흡을 합니다. 한 손으로는 환자의 코를 꽉 쥐시고 한 손으로는 환자의 턱을 들어 올리세요. 환자의 입을 완전히 덮고 일 초씩 두 번 호흡을 불어넣습니다. 호흡이 끝났으면 압박 위치를 확인하시고요. 자세 바로 잡으시고 다시 압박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오빠 여기 가지고 왔어.
제세동기 전원을 켜시고 지금부터 자동 심장 충격기의 안내에 따라 하세요.
환자의 상의를 제거하고 패드를 그림과 같이 색깔에 주의하여 밀착되게 붙여주십시오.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환자에 접촉하지 마십시오.
오빠 떨어져.
전기 충격 버튼을 누르십시오. 전기 충격이 전달되었습니다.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십시오. 흉부 압박 삼십 회 시작.
일일구입니다. 잘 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